좀 더 효과적으로 밀치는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앞에 있는 찌질이를 밀쳐보세요.
You're dead meat.
얏! 가슴 밀치기!
You pick on someone else?
헤헤.
Straight up awesome.
때려주고 이겼습니다. 키가 조만하네. 간지 안 난다.
Done right.
뭐야, 이 라운드 있어? 거기서 거기지 뭐. 처음에 한번 바로 막아줍니다. 바로 막아주고 바로 피해주고, 피하진 못했지만 나는 세 대, 나는 네 대. 저스틴? 난 짐이라고 한다. 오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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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피하고 오쭈 두 번 피할 줄 알아? 난 주인공 캐릭터라고! 아, 오케이, 얘 패턴을 알았어. 정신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리지. 그렇지. 다음 턴 해보자고.
I still think Hopkins will lose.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피하고, 얏, 얏, 얏! 얏! 피하고, 시간차 공격, 시간차 공, 시간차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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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차 공격. 아이씨, 이 자식이. 어, 빠세! 원래 여자들은 강한 남자를 보면은 좋아하게 되는 법이에요. 재밌어, 어, 재밌어 할 거야, 저거 분명히. 어쭈, 어쭈, 어쭈. 당황해서, 당황해서 처음부터 피하려 그래? 돌아, 돌아. 돌면서. 돌면서 싸워. 얘는 좀 체력 좀 있구만. 그냥 패도 되겠는데, 이거? 아, 이거를, 이거를 때릴 때 <clears throat> 짧게 눌러도 되고, 길게 눌러도 돼. 길게 눌러서 펀치. 오케이, 이렇게. 이 자식이! 아하, 한번 쉬게 해주는구만. 체력이 없으면 무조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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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핑키 기다려. 다음 상대는 핑키인가? 아, 뭐 좀 쉬다 보니까 체력 차잖아. 이거 뭐야?
That's the best you can do?
나도 가드. 나도 할 줄 알아.
Still standing.
나도 할 줄 안다고.
It's a wonder Hopkins is
나도 할 줄 알아!
That's the best you can do?
빨리 뒤지시지!
Hopkins is still standing. It's a wonder Hopkins is
뒤지시지!
That's the best you can do? It's a wonder Hopkins is still
이야, 퍼지! 어허, 핑키 보고 있니?
Ain't no All right, I won. Give me my prize.
Hmm, there's a little problem. Your parents have to be members of the board for you to be eligible.
뭔 소리야?
Tell you what, old chap, we'll give you that old abandoned beach house.
어, 나 별장 준 거야, 지금?
Be nice once you clean it up.
버려진 해변가에 버려진 별장을 줬대. 야, 근데 잠깐만, 핑키 너 여기서 뭐하냐? 핑키야, 우리 별장 놀러 갈까? 핑키야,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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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장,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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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야. 야, 여기 준 거야, 지금?
You can count on Jimmy.
오호, 그렇구만. 새로운 퀘스트. 여기 들어가면 또 복싱장 퀘스트일 거 아니야, 이거.
Hopkins, you don't belong here. Get out. Would you please dress appropriately?
뭐야. 왜 나한테 갑자기 그래? 얘 누군데? 아, 여기서 뭐 수업하려면은 옷을 사야 되나봐. 여기는. 어, 아줌, 어, 아줌마. 아까 내가 미션 받은 것 같은데, 아줌마한테.
Listen, pal, help a poor desperate fella out.
근데 다른 애, 얘, 얘네들은 학교 안 가나? 뭐, 아줌마 뭐야, 아줌마. 뭐, 나루토세요? 분신이요? 아니, 무단결석이라니. 수업 들어가자. 이거 분명 여, 영어 수업인데, 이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영어 수업 빨리 끝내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영어 수업 후딱 끝내는 거야. 영어 수업 끝내고 세이브를 하자고.
Looks like it's time to do the second assignment.
영어 아까 그 단어 맞을 거예요.
Finish before time, I'll let you go early.
<clears throat> 이게 영어를, 아니 이게 수업을 들어야지 잠금이 해제가 되는 미션들이 있기 때문에 수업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꼭 들어줘야 합니다. 자, fish.
Good one.
자, gift.
Good one.
자, fit.
Good one.
Hit.
Good one.
Shift.
Good one.
Fight.
Good one.
Sight.
Good one.
어, this.
Good one.
Pig.
Good one.
His.
Good one.
Sigh.
Good one.
이게 또 뭐였더라? Shit, shit? 아니, 그거 안 되던데? Gist?
Good one.
오, 됐네. Shit, shit.
Good one.
어, 피, fist, fist.
Good one.
아, gift, gift. Gift 아까 했는데? Gift 했어, gift 했어. <clears throat> Height가 있다고? 아, 근데 height 주, 단어 중복되면 안 돼요. Keep?
Try again, James.
Tig?
Try again, James.
First가 어떻게 나와? R이 없는데. 지?
Try again, James.
또 아니네. Shit, shit 이거 안 돼요. 욕이라서 안, 안 써지나봐.
<laughs> Yeah, I'm afraid I can't allow that.
Shit 하니까 웃어, 선생님이. 시그? 어, 시그 나 들어본 것 같아. 서든어택에서 시그 들었어.
Try again, James.
아니네. It's? 어, 야, it's 맞았어.
Good one.
또 뭐가 있을까? 여섯 글자인데? 여섯 글자로 만들 수 있는 거. 여섯 글자. 이거 다 써야 돼. 여섯 글자. 여섯 글자. It은 안 돼요. 두 글자 없어. 두 글자가 없어. 아이고, 시간이 없네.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 Fight? Fight?
Good one.
어! Fight 맞았어. High 그게 안 돼. H가 두 번 들어가잖아. H가 두, 한 개밖에 없어서 안 돼. 어, if, if. 아, 근데 두 글자구나.
We don't count words that short.
선생님 안 할래요.
Oh, you remind me of myself at your age. So full of hope, so full of vigor.
칭찬받았네.
좀 더 효과적으로 밀치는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앞에 있는 찌질이를 밀쳐보세요.
Now you make me mad. You're dead meat. Get out.
야! 가슴 밀치기!
Can't you pick on someone else?
헤헤.
Straight up awesome. My work here is done.
세이브를 하러 가볼까?
Fight me, Dewey.
Excuse me, will you help me, please?
심부름 안 받습니다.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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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clears throat>
Yes, may I help you?
아니요. 자, 난 이 학교에 더 이상 볼일 따윈 없다. 난 이제 학교 밖으로 나가겠다.
See you later, homies. You ever give a kid a
시내로 나가겠다. 아, 옷 좀 오랜만에 바꿔 입을까? 핑키에게 나의 멋있는 모습을 숨겨왔던 보, 숨겨왔던 모습을 보여줘야겠어. 나나나. <clears throat> 좋아. 요즘 유행한다는 하의 실종 패션으로 가야겠어. 어, 저 고민형은! 하, 저것만 보면 핑키가 생각나. 아, 이거 별로예요?
Looks like something crappy is what it looks like.
웃어? 패션도 모르는 놈. 가자. 난 하얀 전사 백의 기사다.
Ages last.
난 모든 걸 숨기지 않아. 이렇게 대놓고 드러나 보일 수 있는 난 솔직한 남자야. 저기 내 자전거가 보이는구만. 아니야, 핑키는 이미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미 한번 꼬신 이상. 어이! 아니, 저런 힘이 있었네? 야, 무슨 나 에프원인 줄 알았어. 속도가 에프원이야.
Those pantalones are off.
잠깐 빌릴게요.
You maleducado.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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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야, 그럼 쇼핑 하나 할까? 안 되겠다. 야, 쇼핑하자. 쇼핑하자, 쇼핑. 옷 사자, 옷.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호텔이잖아.
I'm talking about you.
옷 사러 왔습니다.
Hello. You know you should try the new Aquaberry vest.
제가 지금 이렇게 입고 왔다고 저를 무시하는 건가요?
Very popular with the better class of students.
저 돈 구십육 달러 했습니다. 옷 좀 보러 왔습니다.
This whole school is just like a...
Hello. You know you should try the new Aquaberry vest.
옷 좀 보러 왔어요.
Very popular with the better class of students.
옷 구매하기. 어, 어떤 옷을 입어볼까? 어! 어이구, 어이구, 그거, 야, 이거 커플룩 아니야? 이거 커플룩? 아쿠아베리 조끼 이거 커플룩 아니야? 어? 왜 근데 상반, 야, 왜 하의는 없어? 왜 하의 없어? 아까 조끼 사라고 했어요? 스웨터 사라 했어요? 난 조끼보다 스웨터가 나은 것 같다. 제 개인적으로는.
Thanks for shopping with us. Have a nice day.
아, 거울 좀 볼까? 음, 난 잘생겼어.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지? 가자.
What's this?
그녀도 분명 좋아할 거야. 아, 여기 이거 말고 다른 옷가게 있는데.
Trust anybody anymore. Now I'm mad. Just because I'm rich and
다른 옷가게도 있는데. 어? 미안하다.
I'm telling you, stop.
미안, 내가 아까 거기 할 일이 있어가지고 놀이동원, 놀이공원에 그럼 가면은 있을까? 설마 경찰 잡히나? 어? 잠깐만, 야, 오토바이 뺏을 수 있음. 야, 잠깐만, 오토바이 뺏자. 잠깐만, 나 세이브했나? 오토바이 안 뺏어지네! 아, 예, 안 돼. 잡히면 끝난다. 잡히면 끝난다. 잡히면 끝난다. 야, 빵댕이 보소. 탱글탱글하네, 이거. 버스.
바지 사서 별장을 까라고? 아니, 지나가면 다 애들이 날 비웃어. 싸움은 뭣도 아닌 게. 알았어, 옷 갈아입을게. 바지. 어, 캐주얼 정말 안 어울리고. 잠옷 바지 안 어울리고. 교복 바지. 아, 솔직히 패션은, 패션은 해골 바지인데, 이거. 아, 맘에 드는 게 없어. 아, 솔직히 패션은 해골 바지야. 스키니 해골 바지. 교복? 교복 너무 이거 이상한데, 이거. 나 이거 셔츠 이거 삐져나온 거 이거 집어넣어주고 싶어. 에이, 나 이렇게 원래 단정한 사람 아닌데, 이거. 아, 원래 이렇게 단정한 사람 아닌데. 자, 어디 보자. 밖에 또 나가볼게, 한번. 그러고 보니까 여기 여자 기숙사도 있던데. 여자 기숙사 들어갈 수 있던데. 지금 저쪽에 별표가 뜨니까 별표로 가볼게요. 아까 그 놀이, 놀이공원 쪽에 별표가 뜨는데 저게 혹시 밤에만 뜨는 별표인가? 아까 그 놀이공원 그 뭐, 그게 밤에만 뜨는 미션인가? 어, 새로운 미션이다, 이거. 팬티 사냥.
Evening, sir.
오, 누구야?
You, boy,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Nothing. What about you?
Well, I'm, uh, uh, I, I'm looking for naughty boys.
아, 선생님이야?
I, I mean, I'm looking for naughty boys in the wrong parts of town. I, uh, what I mean, Hopkins, is that I'm glad to report that in that disgusting store, I did not find one naughty boy.
핑계대지 마세요.
Not one.
선생님, 그런 건 같이 공유하자고요.
Well, that's good, sir, because filth like that can really rot a young man's mind.
제 말 못 알아듣겠어요?
Exactly. That's why I got this research.
좋은 건 공유하자는 얘기입니다, 선생님. 제 말은.
It's good to see a teacher so dedicated to his work, sir.
Thank you.
No problem.
But I'll tell you, Hopkins, I'm quite worn out with all this work. I don't uh, suppose you could do me a favor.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있겠니?
What?
Well, uh, how do I put this?
뭔데요?
I'm in charge of the laundry this week, but I got so carried away with my research that I forgot to collect it all at the same time.
세탁물 걷는 걸 깜빡했지 뭐냐?
<laughs> It would be embarrassing to ask for it now. Oh, uh, maybe you could help, but you'll uh, have to be discreet.
세탁물을 대신 받아달란 얘기인가요?
Discretion is my middle name, sir.
Great! So go and collect all the dirty laundry from the, uh, girls' dorm.
어?
Okay.
뭐라고요?
And if you get caught, I know nothing about it.
I won't say anything, sir.
여자 기숙사에서 팬티를 가져오라고?
In fact, I'll make it clear that I never saw you coming out of an adult store clutching illicit magazines.
Good boy! Now hurry up and bring them to me by the school gate.
선생님, 제가 그런 미션을 주시면 그런 거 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정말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크나큰 오해입니다.
I'll see you soon, Jimmy.
금방 갔다 올게요. 여자 기숙사에서 팬티를 걷어라니. 나는, 여러분, 저는 미션을 하는 것뿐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미션을 할 뿐입니다. 선생님의 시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학생의 신분으로서 선생님의 말을 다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이거 정말 난처하구만. 정말 난처하구만 이거. 젠장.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맡아버렸어. 그럼 어디 한번 잠입해볼까?
Don't pretend you don't know it's curfew. Get
아, 몰래 들어가는 곳이구나. 옆으로 들어가야지. 아닙니다, 여러분. 뭐 이, 이상한 거 하려고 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세탁물을 가져오랬잖아요. 세탁물을. 예? 빨래 하려고 그런 거죠, 빨래. 올라가자. 들어가는 거야. 오씨. 야, 이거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 뭐야, 이거. <laughs> 난 진짜 몰라. 나 이거 선생님이 시켰어. 선생님이 시켰어, 이거.
Look at this.
어, 야, 감독 있잖아, 감독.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What is it?
여자 기숙사 내에서 감독관에게 걸리면 밖으로 쫓아낼 거래요.
Why do you keep worrying about being fat? You look good. No. Hey, show me your other.
됐다, 지금이야. 어우, 떨어뜨려 놓는구만.
I can use that.
팬티 획득.
Everyone be good, I hope. I like you, Jimmy, but I probably shouldn't.
팬티 획득.
So much stuff just lying around.
얘네는 무슨 화장실에 팬티를 뿌리고 다니네, 이거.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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